Let's go.
야, 잘 됐다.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상부상조하자. 그 자기 잘난 맛에 사는 남자 내가 네 남자 만들어줄게. 보아하니 네 성격에 죽어도 강십한테 못 들이댈 거고, 그렇다고 먼저 강십이 너한테 다가올 리도 없고, 내가 대신 꼬셔준다고. 왜긴 왜야? 나 처녀귀신이잖아. 처녀귀신이 한을 풀려면 양기남이 필요한데 그 양기남이 바로 강십이거든. 그래서 난 한을 풀고 이승을 하직하고 넌 강십이랑 <laughs> 뭐 서로 윈윈하는 거지. 어때? 그래도 그건이 아니에요. 이 답답한 아가씨야. 너 강십이 누구 좋아하는지 몰라? 이 PD 좋아해, 이 PD. 근데 이 PD 솔로지. 남녀 사이에 눈 맞는 거 시간 문제지. 그러다 이 PD, 그러다 강십 날라가지. 안 되지, 안 돼. 그리고 뭐 지금 와서 하는 얘기지만 네가 강십 옆에 있게 된 것도 다 내 덕분 아니야. 너 내 성격 알지? 밑도 끝도 없이 들이대는 거. 10번 찍어 안 넘어간 남자애가 없어요. 그리고 뭐 요새 강십도 네 생각 조금 하는 것 같고. 아니 왜? 내가 네 몸 가지고 한 푸는 게 그렇게 찝찝해? 아니 이거저거 가릴 때가 아니야. 너 강십 차지해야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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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, 뛰기를. 아, 나 같으면 좋다고 팔짝 뛰겠구만. 저 자식 은근히 보수적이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1994년생 윤영인입니다. 울산에서 태어났고요. 사실 전국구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. 너무 많은 곳에 살아서 취미는 너무 활동적인 걸 좋아해서 자전거 타는 거랑 그리고 등산? 이런 걸 좋아하고요. 그 활동적인 모습 때문에 노래하는 거, 춤추는 거, 그리고 뮤지컬 하는 게 특기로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저 물 1리터 한 번에 마실 수도 있어요.
그리고 사투리도 좀 합니다. 저의 좌우명은 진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하자. 모든 일에 진심을 다하게 되면 그 사람의 마음이 전달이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꼭 진심을 다해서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제 자신을 그대로 보여주는 게 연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까도 까도 계속 까고 싶은 배우 윤영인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강사들 알아볼 필요 없어. 시간 아까워. 최쌤한테 연락했어. 픽업하러 오라고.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났으면 된 거 아니야? 아니 왜 하지 말란 건데. 사람을 죽인 것도 아니고 누굴 속인 것도 아니잖아. 엄마, 엄마 김지영쌤 비난할 자격 있어. 엄마 평생 광명이고 속였잖아. 자식까지 기만한 사람이 김지영쌤 욕할 자격 있냐고. 아, 또 그 영재 오빠 얘기야. 이건 내일이야. 내 인생이라고. 내가 대학 가던 말던 엄마 상관하지 마. 도대체 왜 이래? 아니 예전 같았으면 엄마가 먼저 증거 불충분인데 무슨 상관이냐 했을 거잖아. 내가 대학 가는 거랑 김지영쌤 과거랑 도대체 무슨 상관인데? 엄마, 엄마 진짜 왜 이래? 난 김지영쌤 과거에 전혀 관심이 없다니까. 난 그냥 서울의대 가서 성공한 인생을 살고 싶은 것뿐이야. 그래서 김지영쌤이 필요한 거라고. 아니, 이 세상에서 내가 잘 되길 가장 바라는 사람은 엄마가 아니라 나야. 나라고. 제발 신경 꺼. 엄마가 이렇게 초치면 내 기분만 다 구려지니까. 여러분, 좋아요랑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<laughs>